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 회 경기도 미래기술 AI 게임 활성화 포럼 진행을 맡은 게임 전문 아나운서 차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플레이 엑스포가 오늘 개막을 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아까 오셨을 때 팟캐스트 내용을 혹시 들으신 분 계신가요? 그 팟캐스트는 실제로 녹음을 한 게 아니라 구글의 노트북 엘엠이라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제작한 컨텐츠였습니다. 와, 그 영상을 제가 또 음성을 듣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 제 일자리도 조금 위태위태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에이아이의 기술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작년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하게 된 이번 포럼은요, 인공지능과의 협력, 게임처럼 쉽고 즐겁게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포럼을 통해서 정말 무서운 속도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에이아이에 대해 알아보고 에이아이가 게임 산업에 가져올 무궁무진한 변화와 가능성, 그리고 에이아이를 활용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저작권과 같은 법률 지식까지 폭넓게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에는요, K게임을 대표하는 대형 게임사부터 인디개발사, 그리고 다양한 견해와 식견을 가진 학계 및 법률 전문가까지 에이아이와 관련된 폭넓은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포럼의 마지막에는 각 계층이 바라보는 에이아이 기술 격차에 대한, 또 에이아이라면 논쟁거리인 저작권에 대해서도 얘기해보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또 자유롭게 토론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 컨텐, 컨텐츠진흥원이 주관하며 한국인디게임협회가 운영하는 제이 회 경기도 미래기술 에이아이 게임 활성화 포럼을 경기 컨텐츠진흥원 미래산업본부 권순민 본부장님의 개회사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기 콘텐츠진흥원 미래산업본부장 권순민입니다. 신록이 눈부신 오월입니다. 아름다운 계절에 뜻깊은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도 이공이오 경기도 미래기술 에이아이 게임 활성화 포럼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포럼 개최를 위해 함께 애써주신 한국인디게임협회 송창호 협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 강연에 나서주시는 엑소게임즈 염희준 대표님, 반지하게임즈 이유원 대표님, 엔씨에이아이 김민재 씨티오님, 네오위즈 최성훈, 최성훈 팀장님께 감사드리며 토론에 참여해 주실 홍익대 게임학부 강신진 교수님, 문화법률사무소 이철우 변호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가 놀랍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룻밤이면 세상이 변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로 다양한 미래 디지털 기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강화학습 에이아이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이 과학기술 분야를 넘어 일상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한계가 어디일지 가늠조차 할 수 없는 명실상부한 미래기술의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경기 콘텐츠진흥원은 지난해 미래기술 에이아이 게임 활성화 포럼을 준비했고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은 AI 기술이 가장 적극적으로 융합될 수 있는 미래 성장 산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핵심인 게임 산업과 미래 기술의 핵심인 에이아이의 결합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의 영역, 생존의 영역으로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 게임 산업과 AI 관련 정책은 물론 대중소 게임 개발사의 AI 활용 사례를 공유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경기 콘텐츠진흥원은 경기도 내 게임 산업을 지원하고 미래 인재들의 성장 기회를 만들기 위해 모든 역량을 쏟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멋진 개회사였습니다. 아무래도 이 권순민 본부장님께서 미래산업본부에 속하신 만큼 미래산업의 또 에이아이와 게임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